한국 기독교 지도자 강단 설교 손양원. 사랑이라. 에베소서 3장 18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세상 각 종교마다 정신되는 종지, 종교의 교의 혹은 취지가 있습니다. 유교의 정신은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요. 불교의 정신은 참선해서 극락세계에 가는 것이요. 예수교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애상제 애인여기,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자기 몸같이 사랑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 육적애는 천연적 사랑으로 부모 처자 간의 사랑입니다. 육적 사랑은 편벽된 사랑입니다. 야곱이 요셉만 사랑하다가 후에 섭섭하게 되었음. 둘째, 영적 애는 예수의 속죄 구령애, 죄를 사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사랑입니다. 이는 공애로 타인을 위하는 사랑입니다. 이상의 사랑 가운데 영적 애는 기독교의 정신이 되고 기독교의 생명이 되므로 사랑을 취해야 할 것입니다.